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시 돌아온 배린 그릴스입니다. 오늘은 어, 누구와 싸우는 그런 것이 아니라 배린 그릴스와 함께 떠나보는 배그 짠내 투어입니다. 자, 그럼 한번 게임을 시작하보러 가시죠. 스와 함께 떠나는 짠내 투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어, 우선은 저는 지금 현재 리빅에 와 있습니다. 리빅, 리빅 저는 지금 핫스프링에 와 있고요. 핫스프링은 온천이 있습니다. 온천에서 휴식을 할 수 있는데, 우선은 제가 이번엔 어디를 갈 거냐면, 지도를 보시면은 사람이 많다, 뭔가 좀 겁이 난다, 그러면은 저는 우선은 이 그론허스 여기를 추천드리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파워플랜트, 파워플랜트도 저는 추천드리긴 합니다. 근데 만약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 너무 겁이 난다, 그럴 때는 여기 여섯 개, 다섯 개 정도 모여있는 이런 건물, 이런 건물을 추천드리기도 하는데, 저는 우선 파워플랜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아, 우선은 여기 지금 잘하는 사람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미드스틴이 가면은 정말 죽습니다. 네, 한 발자국 떼면은 바로 총 맞고, 네, 그러는 아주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는 조금 그나마 안전한 파워플랜트를 가보도록 할 텐데요. 과연 파워플랜트엔 어떤 무기들이 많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는 파워플랜트에 도착을 했고요. 우선은 여기는 어떤 총들이 많은지, 어떤 또 뭐 헬멧들이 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가 제일, 제가 제일 많이 오는 건물입니다. 우선은 엠 일영칠사 총, 이거는 이제 또 리빅에만 나온 총이고요. 이제 대부분 산탄총이 여기는 대부분 없는데, 이제 보면은 디피 이십팔, 여기서 디피 이십팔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계속 가본 결과, 어, 그리고서 여기서 저도 엠포는 많이 받긴 봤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또 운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스카를, 네, 보시면 여기 의료원 키트 있죠? 여기 엠포 보이시나요? 엠포. 엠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어, 저는 배그 총 중에서 엠포를 가장 좋아합니다. 그리고 아까 화면에는 안 나왔겠지만 제가 누구랑 같이 뛰어내렸어요. 그래가지고 누구랑 싸우는데 너무 무서워요. 우선은 도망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랜트에는 우선은 잘하는 사람이 조금 많이 오긴 와요. 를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곳도 정말 먹을 게 많거든요. 제가 알기론 여기 있는 파워플랜트하고 어, 비슷한 위치에 있는 한 저기 저기 있네요. 네, 쉽게 처리해줍니다. 네, 전생에 배린 그릴스였으니까요. 어, 우선은 얘는 좀 먹을 게 많았네요. 네, 프라이팬도 있고 우선 다 먹어줍니다. 어, 건물이 총 다섯 개가 있어요. 여기에는 건물 총 다섯 개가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물이 요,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Marked a location.
이 건물이 되게 짧지만 먹을 게 되게 많더라고요. 네. 보시면 총도 많고, 네, 에너지 드링크나 구급상자 이런 것도 좀 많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면 보시 아까 얘기했던 구급상자, 붕대, 또 붕대, 구급상자, 배낭도 조금 있고요. 우선은 이게 제일 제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물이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인데요. 우선은 저기, 어, 또 저기 있네요. 네, 제가 여기 싸우러 온 게 아닌데 어쩔 수 없이 싸우러, 싸, 싸우게 되네요. 네, 뭐 이 정도면 껌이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 우선은 이렇게 죽이고 나서 어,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만 또 설명하면은 좀 아쉬우니까 이제 영상을 여기서 이제 좀 마무리하고 이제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쉬운 분들은 댓글에 이제 미방분 영상을 보여달라고 하시면은 올려드릴 수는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린글이었습니다. 안녕. 돌아온 짠내 투어 어, 옷을 갈아입습니다. 호랭이로, 야생의 왕인 호랭이로 이제 다 죽여버리겠다는 그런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시프열드를 갈 건데요. 시프열드 너무 멀다. 나간다. 여기를 어, 가깝네요. 시프열드에서는 핀을 찍어놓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랭이의 힘을 받아서 출발!
어, 제가 이 등이네요. 네. 일 등하고 로얄패스 일 회차가 안 나왔는데 말하다가 까먹었어요. 내려된다는 걸. 어휴, 호랑이 너무 부담스러운데. 하늘을 나는 호랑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마음껏 관찰하세요. 와, 어, 관찰하는데 한 시간엔 오십만 원. 네. <laughs> 네, 우선은 여기 보시면은, 어, 약간, 오, 처음부터, 오, 어? 처음부터 되게 좋은 게 많이 나오는데요? 이 정도면은, 네, 그쵸? 여긴 살짝 피한데 벡터를 먹어버렸어요. 벡터하고 벡터를 든다는 것은 총알이 똑같은 게 문제가 아니라 총을 똑같은 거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벡터하고 벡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네, 벡터를 저기다 버려놨으니까 여기서 이제 편하게 먹어도 됩니다. 네, 꿀팁. 자기장은 조금 괜찮게 잡힌 것 같지는 않네요. 네, 이겨야죠 이번엔. 네, 제가 이길지 안 이길지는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에서 확인하시고요. 우선은 시프야드 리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벨리네요. 저도 벨리 되게 좋아합니다. 벨리. 영상이 자꾸 끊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끊기는 거 맞습니다. 네, 잠깐, 제가 잠깐 잠깐씩 어, 끊으면서 영상을 촬영하는 중입니다. 나 아까 뭐, 아, 맞다. 벨리 먹었지? 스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스카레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총인데요. 이 배에 되게 먹을 게 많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못 믿으시겠지만 배가 되게 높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보시면, 네, 보이시죠? 이게 뭐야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내가 좋아하는 엠포. 아, 아까 제가 못 보면서 지나간 이 비율이 있죠. 비율이 있죠. <clears throat> 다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하는 얘긴데요. 어, 살짝 얻었네. 그냥 하는 얘긴데요. 저는, 네, 제가 배그를 그렇게 잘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또 삼 등이 나왔네? 여기, 나 여기 너무 좋아하는데. 자, 그러면은 시프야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는데 또 삼 등이 나왔네? 네, 저는 짠 거 아닙니다. 네, 저는 제가, 제가 배그 파트너도 아니고요.
보시면 제가 핵도 아닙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시프야드는 리뷰를 마치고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린 그릴스와 함께하는 짠내 투어였습니다. 안녕!